가을에 먹을 거 많이 먹으면 은근히 또 죄책감이 드는 순간이 있어요.
있죠.
딱 바지 입었을 때. 지퍼가 자연스럽게 한 번에 딱 안 올라가고 뭔가 좀 한 번 걸리는 듯한 느낌.
네.
다들 희한하다. 같은 경험을 하고 있군요.
아,
네.
예.
네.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죠 뭐.
근데
네.
네.
진짜 생각해보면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왜 우리는 지퍼가 안 잠기면 바로 살 빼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아이러니한 게요. 이게 지퍼를 발명한 역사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거는 뱃살을 오히려 그대로 유지를 하려고 다이어트가 하기 싫어가지고 발명된 거거든요.
음.
지퍼의 시작이요?
어.
네, 그래서 전혀 이제 반대예요.
아.
네, 때는 바야흐로 1890년대 아메리카로 가야 됩니다.
아, 미국 갑니까?
미국 시카고로 가보겠습니다. Go go. 네, 근데 이 직공이었던 이 휘트콤 저드슨이라는 분이 있었는데요. 이분이 매일 이제 이 신발끈을 묶을 때마다 숨을 이렇게 멈추고 흡 해가지고 배에 힘을 주면서 막 이렇게 정말 이렇게 싸워야 돼요. 전쟁인 거죠, 아침마다. 그러다가 이제 지각을 하기가 일쑤였는데요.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또 생각을 하기를 아, 이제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우리 보통 마인드고, 이분은 그러니까 이제 신발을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한 거죠.
네. <laughs>
다이어트를 생각한 게 아니라. 네. 그래도 이제 어떻게 좀 벗어나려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영감을 주는 소재가 있을 때 이렇게 번쩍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바닥에 떨어진 새 깃털을 본 거예요. 근데 이제 깃털을 보면은 털이 이렇게 쫙 나 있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맞물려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런 순간 머릿속에 이제 번개처럼 아이디어가 빡 떠오른 거예요.
유레카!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새의 깃털에서 영감을 얻어서 두꺼운 철사를 휘어서 만들어가지고 잠금 장치를 발명을 했어요. 네.
이야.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게 거의 이제 약간 고리처럼 되어 있었거든요. 네.
네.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지퍼하고는 조금 다르긴 한데 이게 바로 이제 시초가 됐던 거죠.
다르네요.
그런데 이제 이 발명품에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는데 고정력이 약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맞물리게 해놔도 이렇게 터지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고민이 쌓이고 쌓이던 그때 스웨덴에서 오신 젊은 기술자, 네, 기디온 썬드백이라는 이제 분이신데요.
오.
엔지니어이셨던 거죠. 네, 이분이 이제 저드선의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구리 합금으로 바꾼 거예요. 일단 소재 개선, 네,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고리가 아닌 촘촘한 금속 연결고리 시스템을 고안을 했어요. 그래서 이 지금 우리 현재의 그 지퍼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잖아요.
네.
네, 네, 요게 이제 드디어 이제 탄생을 하게 된 거예요. 지금 보면 그림이 거의 같죠,
오.
네.
그죠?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장치가 이렇게 촥촥 이렇게 할 때 뭔가 이렇게 사운드가 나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이 장치가 여닫히는 소리에서 따서 이름을 지퍼라고 이제
<laughs>
아,
어.
지, 지,
지 소리가 나서?
Zipper.
네, 네, 네.
어.
근데 편리하려고 그렇게 지퍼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우리 몸을 끊임없이 평가하는 잣대가 돼가지고 이거 안 올라가면 어쩌나 막 이렇게 통제하는 이 압박하는 그런 물건이 돼버린 거예요. 왜 이렇게 쓰게 됐냐고요. 왜 그러냐고. 네.
그러니까 화가 많이 나셨는데요.
네.
예.
<laughs>
안 잠기면은 어떻게든 이 올려보려고 막 안간힘 쓰잖아요. 그러니까 옷 사는 게 무서워.
근데 우리를 이렇게 정말 무섭게 하는 게 지퍼뿐일까요? 오늘의 화두 SML. 이 사이즈는 대체 어디서 온 겁니까? 이 사이즈.
약 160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그 근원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미국 남북전쟁의 한 장면인데요.
네.
자, 전쟁이 벌어지면 나라 대 나라가 이렇게 전쟁을 펼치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피아 식별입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전투는 미국 내에서 벌어진 내전이잖아요. 생김새도 나랑 똑같고 말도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 피아 식별이 잘 안 됩니다. 그럴 때는 피아 식별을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뭐죠?
군복.
그렇죠. 유니폼. 군복을 통해서 적과 아군을 구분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 그때 당시 미 군에서는 신속하게 이 군복을 좀 보급해야 되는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워낙 많으니까 인원수가.
그런데 문제는 군복을 제작을 해서 군인들에게 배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어느 세월에 재단에서 맞춤복을 만들고 있겠냐고요.
네. 그쵸.
이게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군인들의 신체 치수를 통계적으로 분석을 해서 표준 사이즈를 만들어서 이걸 보급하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에 S, M, L,
네.
L.
small, medium, large size라는 개념이 이때 처음 등장하게 됩니다.
야.
전쟁이 끝난 이후에도 이 시스템이 너무 편하잖아요.
네.
그쵸. 현명했네요.
자연스럽게 군대에서 사용하고 있었던 이 시스템이 민간 의류 시장에 퍼져나가기 시작하고요. 자연스럽게 사람들에게 맞춤복이 아닌 공장에서 small size, medium size, large size 이렇게 만든 다음 라벨들을 붙여서 판매하기 시작하는 기성복 시장이 본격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자연스럽게 사이즈에 우리 몸을 맞추는 문화가 생겨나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